안녕하세요. 장준호의 명리산책 시간입니다. 네, 오늘 계속해서 상관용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관용관격에서 상관월이라는 것을 집중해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관격이라는 것은 관을 사용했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관과 관을 같이 연결을 시키게 되면은 서로 반대의 지점에서 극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잘 맞지 않습니다. 다만 여기서 상관을 갖고 있는데 관을 유용하게 잘 썼다, 이런 관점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있는 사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경오년에 기묘월에 임신일주의 기유시입니다. 임수가 묘월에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상관월에 태어났죠. 그리고 이 경우에 경금, 신금, 유금, 금이 매우 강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천간으로는 기토, 기토, 관, 정관이 이쪽 임수 좌우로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지에 오화가 버티고 있네요. 기토가 두 개가 천간에 떠 있습니다만은 이 토근이 없어서 힘이 약해질 뻔했는데 여기에 오화로 근거해서 기토가 그 힘을 다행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 큰 특징은 연간의 경금, 그 다음에 일지의 신금, 시지의 유금입니다. 임수가 신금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나름대로 서류에 관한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문자 해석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윗사람이 자기를 보게 할 적에 아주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의 가장 큰 특징은 인성이 강하다라는 겁니다. 인성이 강함으로 윗사람한테 잘 보일 수 있다라는 아주 이런 강력한 장점을 갖고 있죠. 또한 인성이 강하다라는 것은 관성이 강해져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토가 강해지고 혹은 오화가 강해지고 혹은 토가 와서 기토의 근이 되어줘도 이런 경우에는 인성으로 관인상생을 다 할 줄 알기 때문에 인성으로서 모든 것을 다 조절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문제가 이 인성들이 다 강하기 때문에 이 인성을 좀 조절해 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인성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재성으로서 인성을 좀 더 다듬어서 사용하는 혹은 재련해서 사용하는 이런 모습을 갖추면은 이 사주가 더 좋아 보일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어디 그럼 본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임수 생어 묘월이다. 임수가 묘월에 태어났다. 수목상관이다. 그랬으니 수목상관이 되었고 희, 기, 관인, 통근이다. 기쁜 것은 관인이 통근하고 있다라는 것이다.
연지봉재, 연지에는 재성을 갖추었고 상관유 재유화, 상관을 한쪽으로는 재하고 한쪽으로는 또 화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 그래서 이런 생황이다. 이론을 강하게 지원을 해준다 라는 거죠. 조기용관, 그랬기 때문에 관성을 용신으로 쓰기에 적합하다. 사운, 관성, 임, 왕이요. 사운에는 관성이 왕지에 임하고 채, 반수, 지근이요. 반수에서 미나리를 채취하고 절, 섬궁, 지계다. 섬궁에서는 계수나무를 잘라냈다. 이 내용이 뭐냐면은 반수와 섬궁은 반궁이라는 얘기입니다. 바꿔서 얘기하면은 우리가 옛날에 시험을 보면은 바로 과거 급제했다고 해서 바로 관리로 취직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성균관 같이 성균관에 들어가서 일정 시간을 지나서 거기서 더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관리로 발탁되는 그런 관계였죠. 그러니까 반수와 섬궁에 들었다는 얘기는 반궁이라는 학교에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미나리를 채집하고 계수나무를 잘라냈다는 것은 여기서 결과를 아주 잘했다. 그러니까 결과를 봤다라는 그런 의미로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과거에 합격하고 여기에 들어가서 관직까지 다 받아냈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임오, 계미, 남방화지. 임오, 계미의 남방화지 대운에서는 출제, 명구, 앵천, 주목이다. 출제, 명구. 명구라는 것은 우리나라 말로 바꾸면 명승지라는 얘기입니다. 혹은 이름난 지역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여긴 좋은 지역이야. 뭐 지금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강남 한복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런 곳에 출제, 재상으로 갔다 이런 얘기니까 그쪽에 지방 수령으로 가게 됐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주목에 이르러게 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갑신을유 금득지 목임절. 갑신을유 대운에는 금이 득지를 하고 목은 절지에 앉았으니 수퇴기 이안향 금서 기락자여야. 비록 물러나서 스스로 안돈하여 금서, 금서라고 하는 것은 가야금과 서를 했다라는 겁니다. 가야금을 타고 책을 읽는 것을 즐겼으니 그 기쁨이 스스로 자족하기만 하였다, 기쁠만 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여기서 우리 사주에서 파악해야 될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에서는 이 관들이 여기에서 오화를 근거로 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임수라는 기토를 갖고 있다는 것은 기토탁임을 염려를 해야 됩니다만은 다행인 것은 여기에 신금이 일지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관을 갖고 있어서도 여기서 토생금, 금생수로 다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죠. 얼마든지 관인상생으로 자기의 모습을 틀을 갖춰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기토탁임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얼마든지 여기서는 새로운 자기의 근거, 그러니까 요즘 물상으로 얘기한다면 이 지하수의 펌프나 아니면 자기 물을 대줄 수 있는 수원지가 아주 튼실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기토탁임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인성이 다시 한번 드러났기 때문에 토생금, 금생수가 훨씬 더 용이해진다는 거죠. 또 여기서 오화가 기토의 근거가 되어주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화대운에 오히려 관이 강해집니다. 화대운에 관이 강해진다는 것은 이런 경우에 인성을 조절해주고 화극금으로 인성을 조절해주고 또 하나 여기에 또 한번 기토를 관성을 강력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단점은 묘목 상관월입니다만은 이 기토가 운용할 수 있다는 것은 관인상생으로 움직인다는 겁니다. 묘목이라는 상관이라고 하는 것은 상관월에 나왔다는 것뿐이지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것은 상관월이라는 게 아니라 인성에 초점을 둬야 된다는 겁니다. 계속 강조합니다만 이 사주는 인성이 강하기 때문에 관성이 강해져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 가장 좋은 운은 화운이 되는 거죠. 만일 여기서 목운이 온다 라고 한다면은 이 목은 바로 이 기토들을 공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자기가 상관, 식상들이 전부 다 관을 공격하게 된다는 거죠. 기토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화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오화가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연지에 있다는 것은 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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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가는 모습인 것뿐이지 만일 오화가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다라고 한다면 아주 강력한 힘을 자기의 능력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었습니다만은 연지에 쉽게 말해서 저 구석에 박혀 있는 겁니다. 다만 오화가 기토를 지원하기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 이 사주의 특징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화에서 자기의 능력을 관성이 왕지에 임하여서 반궁에서 자기의 능력을 발휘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임오년, 임오대운, 계미대운에 모두 다 자기의 오미합, 그러니까 화대운에 아주 잘 펼쳐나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임철초 선생님은 갑신을유에 금이 득지하여서 목이 절지에 앉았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 생각은 좀 다르다라는 거죠. 여기에서는 이 갑목 을목이 관성을 공격하고 혹은 갑기합으로 묶어놓고 이런 형태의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을유대운은 좀 더 심하겠죠. 차라리 갑대운은 갑기합으로 묶어놓는다라든지, 그러니까 이 잠깐 중지를 시켜놓는 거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을유대운에는 이 기토들을 사정없이, 왜? 묘목을 근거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을목이 사정없이 기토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하는 행동들이 전부 다 관들을 공격하는 행동들이 발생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을 추정할 수가 있죠. 왕이 결정을 잘못 내린다. 아니면 왕이 결정을 잘못 내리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신하들이 왕의 그런 이 시야와 귀를 가려서 왕을 무지하게 만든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소를 하게 되겠죠. 자기가 이 현재 시국을 보았을 적에 아, 이런 불합리한 시국에 내가 의견을 개진해서 왕한테 이런 것들을, 황제에게 이런 것들을 시정해 주십시오라고 상소를 올렸는데 아마 그런 것들이 관을 치는 행동으로 보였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상관경관으로 나타나게 되겠죠. 여기서 갑기합부터 시작되고 특히 을목에서는 이런 기토들을 사정없이 공격하는 이런 형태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때 귀향하고 낙향하고 이렇게 해서 자기들이 자기의 관직을 잃게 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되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화대운의 이 기토가 더 강력해지고 여기에 임신금 유금에 의해서 또 천간에 나온 경금에 의해서 이런 것들 관이 강해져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왜? 화는 화생토로 가고 오화는 또는 이런 화대운은 이런 금들을 조절해주는, 인성을 조절해줘서 현실 감각을 좀 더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들을 하는 거죠. 여기 갑신 신유대운으로 넘어와서는 화대운에서 금대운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현실 감각보다는 자기 생각에 좀 더 강해지는 그런 형태들이 발생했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기준으로 봐서는 이건 못 봐주겠어 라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했을 거라고 한번 추정해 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해서 상관월에 태어났는데 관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리고 이때 화는 어떻게 작용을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